네, 안녕하세요. 맨땅그래픽의 맨땅입니다. 네, 어, 이번 강좌는 애프터이펙트 십사 강 어, DuikBassel 이 강에서 다 이야기하지 못한 부분을 아주 짧게나마 이야기하고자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이 강에서 같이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한 거에 대해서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은 꼭 이야기를 해줘야 될 거라서 예, 짤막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DuikBassel 이 강 다시 이를 보고 나서 연결되는 동영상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 어떤 이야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캐릭터 세팅을 하다 보면 캐릭터의 컨트롤러의 위치값을 초기화하고 나서 어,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잡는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저번 시간에 이 컨트롤러를 이렇게 어, P를 눌러서 열어보면, 자, 이 캐릭터 전체도 P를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어, 위치의 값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값들을 영 점으로, 영으로 세팅을 해 놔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캐릭터의 기본 포즈를 잡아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 포즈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됐었죠. 네, 손도 요거 이렇게 됐었고, 그리고 발도 원래는 처음에 이렇게 됐었어요. 네, 이렇게 기본 세팅을 잡습니다. 네. 이게 걸어가기 위한, 움직이기 위한 기본 포즈라는 거죠. 네. 이 포즈에서 다른 포즈들이, 어, keyframe animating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이 Duik Bassel로 가는데요. 지금 이 Duik Bassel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아이콘이 이렇게만 보입니다. 네. 이렇게만 보이고요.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Duik Bassel에도, 어, 세팅 모드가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Duik Bassel의 기본 세팅 모드는, 어, rookie라고 해서 초심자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 Duik Bassel의 모드를, 어, 스탠다드 모드로 바꿔줄 겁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 어, Duik Bassel의 세팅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클릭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로키, 초심자 모드로 이 모드가 세팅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걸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모드가 지금 스탠다드 모드로, 어, 바뀝니다. 저희는 이 상태에서 Apply Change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세팅이 됐고요. 다시 rigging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로키 모드에서 보지 않았던, 어, 여러 가지 세팅 값들이 다시 생겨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저희가 사용할 거는 여기 제로라는, 네, 아이콘입니다. 이 제로를 클릭하게 되면 이 포지션들의 값들을 제로 세팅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전체 선택하시고요. Shift를 눌러서 컨트롤러를 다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자, 제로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네, 하게 되면 이렇게 영으로 모든 포지션과 로테이션 값들이 영으로 어, 세팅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캐릭터 리깅 작업을 할 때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